지금으로부터 약 2500년 전의 일입니다. 공자에게는 자공이라는 호기심 많은 제자가 있었습니다. 스승님, 저 자공입니다.
어서 들어오게.
어느 날 자공은 공자에게 이런 질문을 하였습니다. 스승님, 자장과 자하 두 제자 가운데 누가 더 낫습니까? 공자가 말했습니다.
자장은 다소 지나친 점이 있고 자하는 다소 미치지 못하는 점이 있지.
자공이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아하, 그렇다면 자장이 자하보다 나은 거군요. 그러자 공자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지 않아. 자공아, 지나친 것은 미치지 못함과 같다네.
그렇다면 공자님은 누가 더 낫다고 한 거야? 누가 낫다고 한 것보다는 매사에 충실하여 지나침도 모자람도 없게 하라는 말씀이었을 거야.
과유불급, 지날 과, 같은 유, 아닐 불, 미칠 급. 과유불급은 지나침은 미치지 못함과 같음 이란 뜻으로 적당한 중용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